안녕하십니까, 바른개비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어, 발포찌를 이용한 목줄찌, 이렇게 생긴 어, 입질하면은 누워버리는 눕찌라고 일명, 이름을 붙였었는데요. 이걸 제작하는 과정을 영상을 만들었었는데, 그 후에 제가 이걸 어, 현장 테스트 해본 결과 조금 수정을 해야 할 부분이 있어서 오늘 어, 그 다시 한번 수정을 해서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필요한 재료들을 보겠습니다. 원형 연주찌 칠 호입니다. 칠 호. 그 다음 막대형, 일자형, 사이즈 삼 호. 그 다음 민물 도래추 삼 호, 무게 삼 점 이 그램, 약 삼 점 이 그램이네요. 그 다음 오핀, 오핀, 소형 오핀. 이거는 고리를 만들 때 사용할 오핀입니다. 자, 이 정도면은 어, 준비물은 됐고요. 오늘은 에, 저 원형 연주찌와 막대형 연주찌 사이에 이런 이쑤시개, 대나무로 된 이쑤시개를 중간에 넣어서 조금 에, 이게 단단하게 접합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이제는 이게 몇 번 만들어 봐가지고 어, 이제는 거의 정형화가 되어서 아마 만드는데도 시간이 처음 제작할 때보다 많이 단축될 것 같은데요. 수정된 찌로 한번 테스트를 에, 하고 왔는데요. 사실 지난번 수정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영상이 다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이 차 테스트를 부득이하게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. 테스트한 영상도 있는데요. 자, 이게 칠 호, 둥근형 칠 호찌입니다. 요걸 목줄찌로도 어, 릴 낚싯대는 목줄찌로도 사용할 수 있고, 또 루어대로 할 시에는 요 찌만 달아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리고 또 민장대로 할 때 요것만 달아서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무게를 조금 더 어, 나가는 걸로 하려면은 팔 호찌나 구 호찌로 해서, 그러면 부력도 달라지겠죠. 안에 들어가는 어, 봉돌도 무게가 무거워지니까 아마 총 무게가 무거워서 멀리 날릴 수도 있을 겁니다. 원형 연주찌에 보면은 이렇게 가운데 어, 낚싯줄을 통과시키는 구멍이 있는데요. 그 구멍을 중심으로 해서 정확하게 중심을 잘 잡아야 나중에 찌가 물에 들어갔을 때 정확하게 잘 쓸 수 있으니까 이 구멍을 가운데 정확하게 뚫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즉, 이번에 수정할 부분은 좀 전에는 이 추를 끝까지 밀어 넣어서 이 원형 연주찌에 묻힐 정도로 추를 넣었습니다. 그 넣은 결과 추가 너무 예민해서 어, 연주찌가 너무, 어, 목줄찌가 너무 예민해서 바람이 좀 세게 불다던가 파도가 조금 칠 경우는 자꾸 스스로 누, 넘어가는 그런 경향이 생겨서 또 목줄찌에 좁쌀봉돌을 에, 하나 달 경우도 있, 있는데요. 그 좁쌀봉돌을 다니까 너무 예민해서 찌가 자꾸 누워버려서 이번에는 요 도래추를 아랫부분으로 무게중심이 좀 더 갈 수 있게 조금 덜 넣어서, 덜 집어넣어서 그렇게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.
이 무게는 지난번에 삼 그램을 했는데요. 지금 이 도래추가 사 번인데 여기에 삼 점 이 나옵니다. 삼 점 이 그램. 그럼 위에 꼬리 부분만 자르고 한 일 그램 정도의 무게만 감을 일 그램 정도의 무게만 감소를 시켜서 이렇게 위 꼬리 부분만, 한쪽 꼬리 부분만 자를 좀 잘라서 무게중심을 좀 아래쪽에 갈 수 있게끔.
자, 이렇게 아랫부분이 완전히 매립이 되지 않고 조금 남겨둘 상태로 어, 접합을 하겠습니다. 옆에 추와 발포찌 사이의 공간을 충분히 순간 접착제를 넣어서 공간을 완전히 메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아래 봉돌은 다 삽입을 시켰고요. 그 다음 윗부분은 너무 높이가 높아서 중심이 위에 실 빠지는 부분이 너무 높이 있어 가지고 어, 중심 잡기가 좀 힘들어서 이 부분은 한 삼 밀리미터 정도를 잘라내니까 중심이 잘 잡혔습니다. 한 삼 밀리미터 정도를 잘라내고, 요거 자르실 때는 스토퍼가 들어있는 쪽 말고 없는 쪽을 이렇게 잘라서, 구독자님께서 지난번에 댓글에 이게 부러지지 않느냐고 문의를 해주셨는데, 제가 사용해 본 결과 부러지는 일은 거의 발생을 하지 않았습니다. 보기보다가 이 찌가 좀 단단합니다. 단단하다기보다는 좀 질깁니다. 질겨서 웬만한 부딪힘에도 깨지지가 않고 또 이게 잘 뜯겨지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에, 혹시라도 요 목 부분이 떨어질 걸 감안해서 이런 식으로 목 부분에다가 이수, 이쑤시개, 어, 우리 대나무로 된 이쑤시개가 있습니다. 대나무로 된 이쑤시개를 넣어서 완전하게 정말로 부딪혀도 안 부셔질 정도로 이렇게 중간에 대나무 이쑤시개를 넣어서 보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 놓으면은 이걸 꺾으려 해도 아마 안 꺾어질 겁니다. 이 정도로 해 놓으면은. 위에 부분, 어, 막대 발포찌 부분을 길이를 조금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잘라서 중심을 좀 낮추었습니다. 윗부분 중심을 좀 낮추어서 그렇게 했고요. 그 다음 막대찌와 원형찌의 접합 부분에는 대나무 막대를 넣어서 보강을 했습니다. 이거 웬만한 부딪힘이나 에, 꺾임에도 이게 부러지지가 않을 겁니다. 그 다음 윗꼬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윗꼬리는 지난번 만들 때도 알려드렸듯이 옷빈입니다. 옷빈, 옷빈을 소형을 사셔서, 어, 이게 극소형입니다. 사가지고 스프링 부분을 바짝 잘라서 고리로 사용할 겁니다. 이렇게 에, 침 쪽은 두고 침 아닌 쪽을 잘라버리고 스프링 부분을 살려서 고리로 사용을 할 겁니다. 이 부분도 지난번에 에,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스프링을 조금 이렇게 벌려서 낚싯줄이 통과할 수 있도록 그냥 실이, 실을 자르지 않고 뺄 수 있도록 이렇게 스프링 따라 뺄 수 있도록 이렇게 틈을 만들어 주면은 나중에 윗부분의 줄을 빼고 아래만 끼고 그냥 흘림찌식으로 사용도 가능합니다. 자, 요거는 위에 스토퍼 있는 쪽에 고무가 있으니까 그, 그 중심부를 찔러서 스토퍼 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서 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예민한 목줄 눕지가 만들어졌습니다. 이 찌는 얼마 전에 이 차 테스트까지 다 마친 상태로 아주 완전한 찌가 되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런 발포찌를 사가지고 예민한 학꽁치나 예민한 어종을 대상으로 낚시하실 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어, 발포찌, 눕찌 수정해서 만드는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